안녕하세요. 병맛루피 유튜브입니다.
안녕하세요, 깨비입니다.
오늘은 바로 스페셜 솔져 방송 오랜만입니다. 진짜 오랜만입니다. 며칠 동안 했는데 진짜 오랜만입니다. 진짜 소리 그리웠어요. 진짜 그렇게 재밌진 않은데 소리 그래도 내가 인생 해본 게임 중에는 약간 좀 재밌어요. 해보겠습니다. 잠시만요. 클랜 좀 확장 좀 시키자. 클랜 확장 시켰고요. 일단 상점 일단 이것 좀 하고요.
빨리 만드세요.
뭐야 이거는 스킨 세트 살 수 있구나. 이거 살까? 아, 이런 거 걸렸어.
자, 방송할게요.
조합할까?
칼전 할까요? 칼전 할까요?
필요 없어요.
나갑니다. 칼전 1대5. 자, 하고 있을까요?
잠시만요.
자, 하고 있을게요.
네.
그렇죠.
같이.
못 들어가는데요.
왜요? 아, 빨리 나와요. 너무 나온다, 나. 잠시만요. 나 님과 관전할게요. 네, 깨비님 거 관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깨빈 유튜버님 하고 있어요, 내가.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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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자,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조심해.
갑니다.
점프, 뒤로 봐, 뒤에 봐, 뒤에 봐. 뒤에 봐봐. 올 수도 있다. 아니네, 저기네.
그러니까요.
아! 뒤에 봐봐, 뒤에. 뒤에 보세요, 님. 뒤에 보세요. 그렇지. 하나, 둘, 셋 하면 해. 하나! 아이, 님 나와요. 아, 나오지 마요, 님. 방 만들고 있을게요.
방을 만들어지가지고 이거 한 판 끝내고 갈게요.
친추 걸어볼까?
잘한다. 뭐 뒤에 뒤키 나갈까요?
되었습니다. 가위 16대 3으로 졌습니다. <laughs> 들어가겠소이다. 병맛루피 같이 하기. 아, 저거 몇 개 열어주세요.
알았어요. 그냥 2대2 합시다. 크리티컬.
피가 끝났죠? 아니네요. 크리티컬.
크리티컬 했어요, 님.
피 하나도 안 꺾였는데, 님.
아니, 그게 아니고 님은 님한테.
죽일 때 한 방 땄다고요?
응.
아, 보지 마세요. 근데 솔직히 봐요, 님.
님한테 화면 열어. 님 내 피 깎아놨어요, 90으로.
헤드샷 했으니까요.
아, B급이야, 이거. A급 만들 거야, 나 이제.
아, 뒤치.
칼로.
이제 채팅으로 할래요.
서로, 네, 서로 보기 없이.
채팅.
네.
아, 뒤치. 뒤치로 이기지 마시. 아, 그래도 솔직히 뒤치는 좀 아닙니다.
네. 오, 나도 죽었어.
<laughs> 저 실수로 그거 눌렀음. 같이 소환됐음. 어? 안두대. 두. 만대두. 만대두님.
오씨, 나 죽었어. 소질 있는데. 내 클랜에 한 명 더 들어올 수 있어. 이제. 근데 솔직히 권총으로 싸울게, 그래. 죽어줬다. 가만히 있었죠, 여러분. 시청자들은 총 쏴고 있다가 한 명만 쏴갔지. 한 명만 딱 쐈다, 나.
좋은 거 만들어요.
나 맞았어, 약간. 피가.
<laughs> 저는 방금으로 싸웠던 총을 받았어요. <laughs>
잠시만요. 맞다, 왜 나가지?
방장이다.
잠시만요 했으면서 왜 나가지 이러지 내가. 장소 좀 바꿀까요? 재미없는데 여기는.
제가 볼게요.
스테어레이에요, 스테어레이. 한 명 들어왔다, 무인도장. 빨리 해, 빨리 해요.
무인도장.
거기에요. 그래, 거기, 거기에, 여기, 여기. 여기 하자. 시작해. 시작해.
사람 올 때까지 시작해.
시작해라고.
아, 근데 제가 두 명을 상대해야 돼요, 솔직히.
오늘 칼로 싸울게요.
그래님은 칼로 싸움. 칼로 싸운다면서요.
님이 제가 들고 있어요. 다른 애가 무인도장. 아, 님이 빨리 시작 안 했으니까 그렇죠.
아, 괜히 쌌어. 빨빨. 솔직히 어디냐고. 어디 있는지 모르는데 어떻게 하냐고. 무인도장. 무인도장 샷건 하지 마세요. 샷건. 왜? 칼로 한다며요.
아, 죄송해요.
어쩌죠? 뻥치고.
오! 빨리 싸라, 빨리 싸라.
무인도장님.
움직여, 움직여.
무인도장님 태어났습니다. 나같이 갈 거야. 같이 갈 거야. 왜 죽은 애는 봐줍시다. 싫습니다. 같이 갈 거야.
아, 칼로 한다며요. 칼로 한다며. 칼로 한다며. 칼로 한다며.
죽어줬다.
칼로 한다며.
칼로 안 해, 나 이제.
아, 싫어요. 님 잘하잖아요. 갑니다. 칼하지 마시다. 제가 좀 많이 킬했어. 아, 제가 혼자 4kill 했습니다.
내가 봐준 거잖아.
그런 거 아님.
안 봐줄게, 그래.
그래도 제가 4kill 했잖아요. 그것도 신기한 거죠. 님 칼질 하지 마세요. 아, 아니, 총질 하지 마세요. 칼질 하세요.
끝났다.
<laughs>
잠시만 나와봐봐, 그 방에서.
싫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그냥 시작하자고? 니 혼자 티에라이?
나 무인도장이랑 붙을 거임. 피깎았요?
네.
크리티컬.
움직이라고.
아, 초콕하고 있는데 어떻게 움직여요?
움직이면 되지 그냥 철커하면서. 움직여 움직여 인진이. 제가 써놨을 수도 있거든. 움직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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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점프하면서.
님이 쏘지 말던가요. 아, 님이 쏘잖아요. 그리고 움직임이 잘.
제 혼자 팀해보라고 하면서 나중에. 미친. 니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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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
깎아놨죠.
응, 23.
<laughs>
나 알려줄게. 여기 어디 있는지. 우리 팀이. 우리 팀이 바로 뒤에 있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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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그렇지. 거기 싸.
뜻이신가? 아니, 자기가 기라네. 아, 아니, 어차피 11이었어요.
이겼다. 다시 한 총좀 바꿔. 아, 다시 한. 내가 저쪽 팀 할게 이번에는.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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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팀 바꿔.
그러세요? 민도장님이 떠났습니다.
이거 들어왔나?
저 따로 팀이에요. 아, 아.
크리티컬 했죠, 니.
보지 마세요.
한번 볼게요. 여기만 보고 있어요. 지금.
아, 누구 안 와? 뭐야?
어! 오, 맞을 뻔했어, 나. 오, 내 이놈 좀 날카롭네. 나한테 6킬 당하긴 했지만. 어어어, 씨, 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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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치.
아, 디치 하지 마세요, 디치. 아, 죽었습니다.
4피 남았다, 4피.
<laughs> 아,
아니, 한 킬을 하고 죽는다, 내가.
저 한 대 맞으면 죽여요.
언제?
아, 저거 꺼 계속 봐요.
미상, 안 봤어요, 님 거.
봤잖아요. 일끔일끔 보지 마세요.
알았어요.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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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